사미라가 진 W가 안 막히던데. 도와줘 도와줘. 야, 정업해서 개꿀. 제라스 스킬 막을 게 별로 없네. 이 스킬밖에 없구나. 사미라가 좀 poking 조합이 좀 약할 것 같기도 하고, 차라리 그랩류가 조금 더 쉬울 것 같은데. 제라스 W라 제라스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W 빠졌다. 이런 앞으로. 제라스 상대법은 제라스가 스킬 빠져있을 때 앞으로 가야 돼. 사미라는 일 렙 좀 약해서 이 렙부터 해볼게요. 이사거리 됐으면 이큐 했을 텐데 이사거리가 안 돼가지고 다음 턴에 잡아볼게요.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어가지고. 아 진짜 아프다 너. 와, 머리 좋네. 저것도 다이브 되거든요. 사미라가 삼 렙부터는 다이브로 혼자 있으면 돼가지고 mana가 없구나. 라인밀 때 근접거리로 Q 해주시고. 사미라는 저번에 강의했듯이 씨씨 걸리면 아까처럼 평타가 airborne 되면서 앞으로 쭉 가지거든요. 사거리가 안 되면 잠깐 순간이동을 하는데 마오카이랑도 잘 맞네요. 사미라는 조금 씨씨 있는 서폿이랑 무조건 잘 어울려요. 딜하기 힘든 조합은 상대방이 좀 들러붙는 조합이 힘듭니다. 상대방이 지금 보니까 다리우스가 만약에 들러붙으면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사미라의 핵심은 삼 렙부터 하시는 거예요. 아까는 좀 상황이 나와서 이 렙에 들어갔는데 선이 렙이라 웬만하면 삼 렙부터 장막 찍을 때부터 해주시면 좋아요. 상대방 스킬이 조금 빠지면 이기적이게 딜교환할 수 있는데 안 빠진다. 제라스 스킬이 빠지면 좋은데 천천히. 사미라는 원딜계의 카타리나라고 할 수 있어요. 라인전도 조금 솔킬을 무조건 딴다기보다는 상황이 나오면 따는 거고, 상황이 나올 때가 우리 팀 서포터가 들어갔을 때나 아니면 좀 소규모 싸움 되게 좋아요. 저렇게 정글에서 싸움 날 사미라가 좋거든요. 그 다음 서포 쪽에 사미라 카운터는 사미라 궁을 끊을 수 있는 씨씨가 확정된 씨씨 서포터들이 좀 힘듭니다. 그나마 뭐 제라스 이런 거는 라인전 할 때 견제가 귀찮은 거고, 씨씨 있는 서포터들은 사미라 궁 잘 끄는 애들은 나중에 한타 가서 귀찮아요. 아비. 방금도 딱 이 스킬을 꼭 상대방한테 쓰는 게 아니라 도움닫기로 쓰시고 평타를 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사미라는 천천히 다시 알려드리고 있긴 한데 S랭크 쌓는 게 정말 어렵다고 생각해요. 낮은 티어 분들은. 그죠? 사미라 랭크를 잘 쌓으셔야 되는데 스킬을 묻히고 평타를 쳐야지 일 스택씩 쌓이잖아요. 처음 기본 평타는 당연히 스택이 쌓여요. 그 이후로 평타를 친다고 스택이 쌓이진 않아요. 스킬이 히트하고 평타를 쳐야지 랭크가 쌓이니까 어려우시면 스킬 맞추고 평타 치고 스킬 맞추고 평타 치고 이거를 습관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제일 빠른 콤보는 이거예요. 평타 치고 이큐 하면서 평타가 나가요. 그래서 이큐 평, 더블유 평 하시면 바로 S랭크 됩니다.
형 A kiting을 엑스피로 kiting해도 문제없나요?
평타 치고 이큐 평, 더블유 평 쓰면 방금처럼 됩니다. 바로 S랭크 되게 빨리 쌓이시죠. 사미라는 비에프만 나오면 상대방이 스펠이 있던 말든 간에 서포터가 이렇게 씨씨기 꽂으면 다이브가 됩니다. 방금처럼 스택을 빨리 쌓는 게 중요해요. 스택 되게 상당히 빨리 쌓았잖아요. 막아주시고 평타, Q 평타, 까비오. 이것도 할만했죠. 왜냐, 내가 타워 앞이라 노려지지 않고 내가 들어가면 제라스 스킬을 막으면 되니까. W 있을 때는 이기적이게 딜교환이 됩니다. 어떻게 두 개 또 빠졌다. E, 평, Q, 평, W를 막고 평, Q, 평, 까비오. 아니 씨, 방금같이 딜교환을 하셔도 되는데 갱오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요. 마오가 궁써. 아! 까비. 뭔가 다 잡을만 했던 것 같은데 다 잡긴 했거든요. 그래도 다 잡았는데 뭔가 내가 멋있게 못 잡아서 불만이 많아. 사미라가 이래서 좀 데스가 많아요 여러분. 왜냐면 몸을 집어넣는 캐릭터라서 방금 딱 W 평하고 Q 평한 다음에 S랭크 쌓아서 궁을 돌리려고 그랬는데 전애가 더 세네요. 사미라가 생각보다 몸이 약해서 제가 카타리나라 말한 이유가 이거예요. 카타리나도 혼자 들어가서 잡을 때도 있는데 갑자기 혼자 들어갔다가 뻥 하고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멋있는 척 하면 안 돼요. 멋있는 척 하려고 들어간 건 아니고 솔직히 말하면 <laughs> 다 잡을 줄 알았어요. 웬만하면 각보다 들어가세요. 너무 방금처럼 혼자 들어가는 건 위험하긴 해요. 다리우스를 죽여야 되는데 사미라가 생각보다 탱커를 잘 못 잡아요. 다리우스가 탱커는 아닌데 준탱커잖아요. 한 번에 못 잡으면 터, 제가 터질 수도 있어요. 사거리 잘 걸리면서 해볼게요. 저 다리우스 만나면 원콤 나가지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미라가 은근 일 대일이 상대방이 일 대일이 더 강한 캐릭터한테 약해요. 예를 들면 내가 카이사 베인으로 잘 컸을 때는 다리우스가 두렵지 않잖아요. 근데 얘는 S랭크 쌓기 전에 뒤지면 되게 쓰레기라서 일 대일이 약하다고 할 순 없는데 강한 편도 아니에요 생각보다. 아 그만 갖고 오라고. 봐봐요. 제가 S랭크 못 쌓으니까 질라 그러잖아요. 그죠? 제가 S랭크 쌓았으면 이겼을 텐데 제이스 kiting이 돼가지고 제가 막 베인이나 카이사였으면 여기서 뭐 그냥, 그냥 안 빼도 이겨요. 다 맞고 시작해도 이기는데 사미라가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사미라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랭크 못 쌓아가지고 사미라 활용도를 잘 못, 못 높이더라고요. 어려우시면요 들어갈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멀리서 계속 때리면서 평타를 견제하다가 마지막에 마무리 느낌으로 들어가셔도 되게 괜찮아요. 궁각이 너무 이뻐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원콤 당하거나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최소한 반피 정도일 때 들어가신 게 좋아요. 옛날에 사미라가 너프 먹기 전에는 풀피로 들어가도 다 잡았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라서 한타하는 걸 잘 보셔야 돼요. 한타가 되게 중요해요. 라인전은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하고 반반 가도 나쁘진 않아가지고 한타 때 좀 각보다 들어가세요. 와, 제라스랑 저거 같이 노리네.
어우, 잘 나왔다 방금. 방금처럼 한 번에 S랭크 쌓으시고 들어가는 게 조금 중요하긴 한데, 방금 다리우스가 원콤 나면서 들어갈 각이 나와가지고 방금처럼 진짜 카타리나처럼 해야 돼요. 카타리나도 좀 야비하게 들어가잖아요. 사미라도 비슷해요. 계속 각 보다가 방금처럼 원콤 날 것 같을 때 확 들어가고 E 스킬 한 번 더 초기화 시키고 W로 평타 맞고 평타 치고 S랭크 키는 느낌으로. 여기서 막 피바라기 중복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저도 원래 그렇게 왔었거든요. 근데 계속 써보고 느낀 건데 얘는 피흡해가지고 뭔가 엄청나게 변수를 만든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폭딜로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친구가 Q랑 궁 자체가 치명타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뭐 취향이긴 해요. 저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 하셔도 되는데 안 따라 하셔도 돼요. 플레이는 비슷하게 하셔도 되는데 템은 뭐 자유롭게 가셔도 되니까 템으로는 싸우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뭐가 좋네 뭐가 좋네 이러면서 그런 게 좀 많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피바라기가 됐듯 중무나 다리우스가 안 올라오면 여기서 다 이길 것 같은데. 아, 막 이게 장막이라 탈리아 거 풀려요. 탈리아가 방금 오다가 풀렸잖아요. 아, 나 죽었다. 아, 나 제이스가 온 줄 몰랐네. 이 판에 근데 중무보다 피바라기들 가서 빨리 죽여놔야겠다. 방금처럼 저렇게 제이스가 한 번에 막 붙어서 근접거리 평타 치는 애 엄청 약해요. 피오라, 제이스, 카밀 같은 거한테도 엄청 약하고요. 들러붙는 탱커라든지 탱커를 잘 못 잡으니까. 탈리아 노플이고. 아, 이탈 곳이 없어. 이탈 곳 있었으면 방금 제이스한테 E 쓰고 궁 쓴 건데 제이스가 플래시로 빼가지고 이큐를 쓰면서 평타를 난타하셔야지 이큐 하면서 평타가 쳐져요, 여러분. 그냥 이큐 하는 거랑 이큐 평하는 거랑 좀 달라요. 그래, 이거 지... 근데 이게 진 W가 왜 안 막히는지 모르겠네. 왜 안 막히지? 제가 끝나고 아까 그 콤보 다시 알려드릴게요. S랭크 되게 빨리 쌓는 콤보.
이게 확실히 근데 이템 트리 가면 평타도 세가지고 좀 kiting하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템 트리가 제일 좋은데 정수 가는 거 의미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정수 자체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평, 이큐 평, 더블유평이에요? 딱 이렇게 쓰시는 거. 이게 제일 빨리, 빨라요, 콤보가. 근데 이거를 계속 집착하다 보면 콤보를 못 쓸 때가 많아서 그냥 한타 때는 계속 각 보다가 Q평으로 각 보시다가 C랭크 정도 되면 이제 이큐평 하면 이렇게 S랭크 되니까 C랭크 정도만 쌓고 들어가셔도 편하실 거예요.